탔습니다. 예. 아까 탔어요, 비스마르크. 소련 구축은 처음부터 계속 포 쏘는 연습을 이제 많이 하셔야 돼요. 예. 아, 이 판 항모가 있네요. 다음 판 디모인 알겠습니다. 예, 다음 판 디모인 그리고 헨리. 알겠습니다. 아, 아 역시 시마카제가
전원 전투 배치.
잘생겼네. 시마카제. 와, 저에게 어뢰를 가져다 줄 시마. 그래, 어서오세요. 일구축은 그냥 할 게 없는데 이번 판은 그래도 시마카제 둘에 기어링 하나라 조금 희망의 끈은 있, 있네요. 요즘에 예, 많이 힘들죠. 예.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게임이. 진짜 아, 하면 할수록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좀 쉬워져야 되는데 아, 일단 구축 하나 들어온 것 같아요. 이부키 어뢰 사거리 안에 들어왔고요. 네, 그럴 때는 그냥 게임을 쉬시는 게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펜슨이 어뢰 날리는데 일단 거기 있으면 어뢰 맞는단다, 야기야. 아, 시마카제 주저 말고 쏘세요. 엔진 부스트.
연막 쓰고 도망갈게요. 와, 와, 씨. 자, 연막 쓰고 도망. 어, 일단 어뢰는 날려놨기 때문에 쉽사리 전진을 못할 거예요. 근데 저도 항상 이기지만은 못해요. 어, 잠깐만. 아! 저 뭐지? <gasps> 저거 하쿠류, 하쿠류 비행기, 하쿠류 비행기, 하쿠류 비행기, 하쿠류 비행기. 아, 그냥 연막 안에 있을걸. 어, 아, 하바로프한테 간다. 와, 하바로프한테 갔다. 와, 살았다. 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와, 그냥 훅 갈 뻔했네요. 자, 일단 어뢰 열다섯 발 중에 뭐야 저거. 아, 왜 어뢰를 맞고 그래. 자, 어뢰 열다섯 발 중에 어뢰 한 발만 맞춰도 이득이에요. 자, 이제 라인을 한번 잡아볼 텐데요. 이쪽에서 많이 나오니까 이쪽으로. 아, 레이더, 레이더. 하나. 그리고 와, 포 여섯 개, 일곱 개. 토탈 일곱 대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지금. 와, <laughs> 아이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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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하! 어우, 개지렸죠? 와, 개지려버렸습니다, 여러분. 와. 야, 씨. <laughs> 다 덤벼, 이씨. 와. 오케이, 넵튠 맞겠네요. 그대로 가라. 따라따따. 잠깐만, 이거 시마카제. 도대체 포가 몇 대야, 도대체. 아, 걸렸어. 항마한테 걸렸어, 진짜. 하바로바한테 간다, 그래도. 다행이다. 하바로바한테 간다. 하바로바한테 간다. <laughs> 어, 재밌다. 아, 역시 시마카제는 이런 맛이죠, 진짜. 아, 어뢰 한 발 더 날릴걸. 아, 회심에 한 발 날릴걸, 진짜. 여기다 한 발 날릴게요. 이미 들어왔을 것 같아요.
엔진 추진기 해제.
자, 반대쪽 못 밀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저희가 전함 두 대나 잡았거든요. 예, 개이득이죠. 이제 먹었고, 이제 따라왔고. 와, 씨. 다음은 난데. 다음은 난데. 큰일 났다. 미드웨이 뭐냐. 자, 넵튠 오고요. 어, 넵튠이 두 대였구나. 어쩐지. 개지려버렸죠. 예. 여기다 하나. 그리고 여기다 하나. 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넵튠 있죠. 보이시죠? 저거 맞을지도 몰라요. 잘하면. 그리고 한번 여기서 어그로 한번 끌어봅시다. 예, 이러면은 머리 틀고 저한테 올 거란 말이죠. 그렇지! 개지려버렸죠? 자, 머리 틀죠? 이러면은 어뢰가, 오우씨. 아, 쟤는 눈치가 빠른 애네요. 눈치가 빨랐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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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요즘 게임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 뭐야, 뭐야. 와, 레이더 오지고요. 넵튠 레이더 들고 왔네, 지금 보니까. 계속 흔들어주세요. 흔들어주세요. 야! 제발, 제발. 제발. 아이, 샹. 그렇지. 나 도망간다, 이제. 나 이제 도망간다, 이제. 잘 있어라. 잘 있어라, 이 비인간적인 놈들아.
해결했습니다.
시마 하나로 이렇게 게임이 캐리가 되네요. 솔직히 시마 캐리 인정하십니까? 적팀의 delay를 혼자서 진정을 시키고 어뢰로 킬까지 따내는 이 시마카제. 지금 저한테 묶인 애들이 하나, 둘, 셋, 넷. 아, 크거든요, 이게. 전장에서 네 대나 빠진 거예요. 그리고 이 새끼 또 맞겠죠? 자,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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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까비. 그렇지, 맞았다. 오호호. 야호호호호호. 야호호호호. 개지려버렸습니다, 진짜. 아, 역시 시마카제. 지리는 플레이.
시마카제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항상 역주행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역주행. 예. 가, 팀이 간다고 다 같이 그 팀이 가는 대로 가시면 안 되고요. 역주행이죠. 예. 한마디로. 반대쪽으로 무조건 가주세요. 예. 시마카제 한 마리가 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게임 터집니다. 예. 와, 씨. 개지려버렸죠, 진짜. 예. 넵튠 파이트. 야, 넵튠까지 잡고요. 와, 진짜 시마카제 할만하네요, 진짜. 순양함 옆에 같이 붙어서 다녀야겠어요. 혼자 다니다가는 훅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같이 합류해서, 예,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말 구축 플레이는 별거 없거든요. 예, 일구축 플레이는 별게 없어요, 진짜.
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살아다니면서 스팟 해주고 어뢰로 적진의 진격을 늦추고, 예, 기본적인 플레이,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기본적인. 그리고 어뢰로 길목 차단. 예, 정말로 그게 다예요.
포기했네요. C에 오려고 하지도 않아요. 이미 게임 포기하는 애들이죠. 아, 탐지, 탐지, 탐지. 어. 기어링은 자기 배 채우느라고 팀을 버렸군. 어, 시마 뒤. 뒤에 시마카제. <laughs> 이러면 저는 살았죠. 예. 기분 좋게 A 가서 먹읍시다. 시마카제한테 한번 미치면은 애들이 잡으러 막 오거든요. 그러면은 그걸 이용해서 팀을 승리로 이끄는. 게임 시작하고 제가 바로 잡혀야 정상이었어요. 왜 그러냐? 왜냐면은 벤슨 먼저 잡히고 그리고 카바, 하바롭스까지 잡혀, 잡혀버린 상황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거기서 죽었다면은 팀이 승리를 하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지금 보, 보시다시피 지금 뒤로 막으러 온 애들 두 명이 그냥 터졌죠, 머리. 아, 이거는 제가 A로 합류를 하냐 마느냐인데 항모한테 잡혀 죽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뢰 대박을 치면서, 그렇지, 어뢰 하나 나가죠. 제발. 그렇지. 네, 어뢰 대박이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지금 이거 섬 뒤로 피신, 섬 뒤로 피신, 섬 뒤로 피신. 오케이, 아, 샤. 탐지가 될 뻔 했는데 지금 마지막까지 어뢰를 넣으면서 크, 쐐기골. 자, 하쿠리 어뢰, 하쿠리 어뢰, 어뢰. 조심해야 돼요, 하쿠리 어뢰. 어, 기어링, 기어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가까웠지. 너무 욕심 부렸지. 넌 너무 욕심이 많아. 하쿠리 자식.
너무 욕심이 과해. <laughs> A는 내 거라고.
전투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예, 항모 어그로까지 확실하게 빼드립니다. 예. 끝까지 전함을 살렸죠. 예. 좋습니다. 예. 뭐 이 정도를 해야 시마카제 타는 거죠. 예.